자, 여러분 오늘 준비한 차량은 K8 차량으로 준비를 했어요. 흰색 바디를 갖고 있는 녀석으로 준비했는데 얘가 몰랐는데 여러분, 18년식 19년식 G80 전장이 5m가 안 넘어요. K8은 전장이 5m가 넘는 엄청나게 큰 차량이더라고요. 오늘 이 K8 차량 옵션이 어마어마합니다. 여기에 일단 시트 옵션이 상당히 이뻐요. 투톤으로 들어가 있어서 약간 베이지 시트 톤을 갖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옵션 안에서도 또 around view랑 전자 계기판까지도 가지고 갈 수 있는 K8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요즘에 K8 렌트카가 엄청 많이 풀리더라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로 전차주가 신차 뽑은 겁니다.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의 K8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얘는 좀 특이해요. 전장이 5m나 넘는 엄청나게 큰 차량입니다. 이따가 2열에 탑승해서 제가 어떤 자세를 취하는지 보여드릴 건데 뒷좌석 공간이 엄청나다. 이 차량이 또 특이했던 거는 보통 저희 일반적인 차들 보면은 그릴이 달려 있어요. 얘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없습니다. 이거 자체가 통 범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여기다가 이 그릴이 없으니까 좀 밋밋해요. 어떻게 보면 조금 뭐 밋밋하다, 심심하다 그런 분들은 여기다가 도색을 하더라고요. 이 모양 맞춰서. 아무튼 이거 순정 그대로 타시는 건 저는 더욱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트림이 2.5 엔진, 3.5 엔진 이렇게 두 가지가 위치해 있는데, 3.5 엔진 같은 경우에 세금도 많이 나오고 연비도 안 좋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기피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K8에서 휘발유 내연기관에서 가장 많이 팔렸던 건 2.5 엔진. 왜 말씀드리겠어요? 2.5 엔진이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등급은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요거 아래 이름이 조금 더 긴 게 있어요. 노블레스 라이트라고. 뭔가 이름이 기니까 조금 더 옵션이 많이 들어갈 것 같잖아요. 근데 노블레스 아래 노블레스 라이트가 있는 거예요. 이 라이트가 가볍다의 라이트거든요. 그래서 노블레스보다 조금 가벼운 옵션들 갖고 있는 차량, 그래서 싸, 약간 이런 느낌이고, 얘는 그대로 노블레스 등급이다. 그 증거로 around view 카메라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안쪽에 추가 옵션인 투톤 시트까지도 옵션 추가를 다 해놨다. 2021년 5월 등록 22년형 모델입니다. 야, 너네 뭔차살카 또 10만 킬로 가지고 와놓고서 2천만 원대라고 까부냐? 12만 킬로, 13만 킬로 너네 전문이잖아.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이게 우리 전문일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10대 올리면 8대가 10만 킬로가 넘긴 해요. 근데 4만 킬로 달렸습니다. 4만 1000킬로 달린 1인 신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어 교환 이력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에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으로 가져가면서 중고차 보증이 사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녀석입니다. 여러분들 신차 보증은요, 새 부품으로 보증을 해주는 거예요. 중고차 보증은 중고부품으로, 재생품으로 보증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보증이 둘 다 있다면은 당연히 신차 보증 받는 게 훨씬 낫겠죠. 자, 이제 가격 오픈할게요. 이 차량의 금액은 2,800만 원에 전달해 드릴 겁니다. 4만 킬로 탄 노블레스 등급 1인 신조에 용도 이력도 없는 around view에 투톤 시트 옵션 추가된 거 2,800만 원에 4만 킬로 탄 거예요. 자, 앞쪽부터 한번 보시죠. 일단 헤드라이트는 LED 라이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데이라이트 보시면은 조금 뭐랄까 다이아몬드가 되게 많이 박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요거 잘 보시면은 그릴에도 다이아몬드 형상이 상당히 많아요. 그쵸? 그래서 요게 약간 이어져 있는 듯한 느낌을 보여준다. 그리고 얘가 데이라이트 역할이지만 실제로 깜빡이를 켜면 방향지시등 역할도 한다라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가 있고요. 전방 카메라 양옆으로 사이드미러 카메라, 뒤에 카메라 통해서 around view 가능합니다. 전방 감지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마크도 한번 보시면은 드디어 바뀌었어요. 기아 마크가. 이거 훨씬 이쁘죠? 기아 마크가 훨씬 이쁘다. 원래 기아 마크가 저거거든요. 너무 직관적이지? 기아. 예, 이렇게 이쁘게 바꿔줬기 때문에 이 기아 마크 그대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 쭉 오셔서 지금 색깔은 흰색보다는 흰색이긴 한데 약간 백진주 느낌? 그래서 이렇게 약간씩 펄이 들어가 있는 게 느껴져요. 신차급 컨디션이기 때문에 외판 상태도 워낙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타이어도 좋습니다. 한 8, 90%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죠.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볼 건데 창문을 열어놔서 그런지 이 투톤 시트가 상당히 잘 보이네요. 이거는 제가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외판 컨디션 깔끔합니다. 4만 킬로밖에 안 달려갖고 상당히 좋네요. 상당히 준수한 컨디션. 물론 문콕으로 인한 붓칠, 뭐 문 여는 쪽에는 중고차니까 어쩔 수 없는 거 감안해 주시더라도 큰 스크래치나 dent 없이 너무나도 깔끔해요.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이쪽도 8, 90% 정도. 이건 거의 신품급 아닌가? 휠 컨디션 한번 보여주시면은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죠. 자, 뒤쪽으로 오시면은 자, K8은 대로등이 너무나도 이뻐요. K7에서 못 이어주던 거를 K7 마지막에 프리미어에서 겨우 이어줬는데 단종됐죠. K8 나오고 나서. 그래서 여기 쭉 이어져 있는 대로등 역시도 LED로 들어갔는데 상당히 고급스럽다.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면서 트렁크 공간 보셨을 때는 대형 세단답게 상당히 넓은 공간을 유지하고 있어요. 저기 지금 순정 매트 보이시죠?
순정 매트가 있다는 거는 안쪽에 다른 매트를 전차주가 구비를 해 두셨겠죠. 자, 운전자 쪽 측면 볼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합니다. 요런 아래쪽에 요거는 지금 보시면은 PPF 필름, 생활방지 필름 붙여놓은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인 컨디션. 그리고 여러분 조금 멀리서 보여주시면은 굉장히 길죠? 5m가 넘는 세단입니다. 제네시스 G80도 4900 몇인가 했는데 이게 5m예요. 타보시죠. 자, 이렇게 2열에 탑승했습니다. 여러분들 무릎 공간 보이세요? 머리 공간 보이세요? 확실히 5m가 넘는 차기 때문에 G80보다도 2열이 더욱더 넓은 승차감을 갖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정말 누워서 앉으려고 무릎을 달라고 해야지 겨우 닿는 수준? 그 정도에서 상당히 좋네요. 트렁크에 순정 매트 있었잖아요. 여기 아래 보시면 코일 매트로 변경해 두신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시트 상태는 투톤으로 돌아가면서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느낌의 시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 2열의 열선 시트 확인해 주시고, 위쪽에 보시면 윈도우 커튼 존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윈도우 커튼 같은 경우에는 뭐 애기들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윈도우 커튼 걸으셔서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뭐 햇빛 안 들어오게끔 할 수가 있고, 또 요쪽 라인 그쪽으로 한번 보여주시면은 리얼 우드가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근데 우드도 또 시트랑 색깔 맞춤을 해갖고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손잡이도 보시면은 요렇게 네모가 손잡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사실 굉장히 감각이 있다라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여기 walk-in 시트가 존재를 하고 있었고요. 나머지는 1열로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스마트키도 이렇게 기아 신형 마크가 있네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1인 신조 같은 경우에는 키가 두 개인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얘도 키 두 개입니다. 하나 더 사무실에서 보관을 하고 있고요. 또 1인 신조 같은 경우에는 다시방에 90%의 확률로 매뉴얼이 있어요. 얘도 한번 볼까요? 이것 봐, 매뉴얼 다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안 열어봤습니다.
저희 진짜 안 열어봤고 90% 확률로 있어요. 그래갖고 가끔 저번에 K7이었나 딱 열었는데 없어갖고 되게 민망했던 적이 있었잖아. 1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어필해 드리는 거고요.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제가 뭐 있었다고 했죠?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거기에다가 전자계기판 옵션 추가를 해놨고요. K8의 전자계기판이 무조건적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트, 이 투톤 시트, 여기 핸들 보시면은 검정색과 베이지 투톤이라는 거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핸들까지도 색이 들어가 있고요. 자, 위쪽부터, 위쪽에 보시면은 검정색의 천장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실내등 지금 1열과 2열 다 틀어놓은 상태고요. 이쪽에 유보 내비게이션 가능하고 SOS 기능, 그 다음에 하이패스 카드 꽂는 단말기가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옛날처럼 룸미러가 뚱뚱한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지 않고 있고요. 하이패스는 여기다 꽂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룸미러는 이 bezel-less라고 하죠. 끝에 베젤이 없어져서 굉장히 깨끗해졌습니다. 뒤쪽으로 블랙박스 뭐 요것도 신형 모델이니까 분명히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도 깔끔하네요. 요거는 레인 센서고, 자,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전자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쭉 이어져 있는 거 확인이 되시나요? 요게 약간 이렇게 꺾여 있어요. 커브드처럼. 요즘에 뭐 커브드 모니터 이런 거 유행하잖아요. 커브드처럼 쭉 꺾여 있는데 요게 시인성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상당히 추천드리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아래쪽을 보시면은 오디오 컨트롤러가 있는데 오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오디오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죠. 근데 여기에 버튼들이 다 터치예요. 요거 양옆에 돌리는 조그 빼고는 다 터치입니다. 이쪽에 뭐 공조기 버튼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맵, 내비게이션, 트랙, 라디오, 미디어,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 야, 그러면은 공조기는 어디 있어? 공조기는 뭐 여기 기어 콘솔에 있어? 어디에 있어? 라고 궁금해하실 분들 다시 한 번만 클로즈업 해주세요. 여기 보시면은 비행기 모양이 있고 송풍구 모양이 있어요. 자, 여기에 송풍구 모양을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패널이 그냥 싹 다 바뀌어요. 어때요? 괜찮죠? 이제는 양옆에 돌리는 게 볼륨 조절이 아니라 온도 조절로 변경이 됐네요. 이런 부분 진짜 신경을 잘 썼어요. 저는 요거 딱 보고 와, 이거는 진짜 기아에서 진짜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심플해지면서 함축적으로 기능들은 다 모아놨고, 아무튼 뭐 요런 것까지 여기 다 터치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다시 또 비행기 누르면은 라디오 관련 이렇게 볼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요 차량 그 아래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는 기어 콘솔인데 여기에 수납 공간이 땡, 고속 충전, USB 단자, 그 다음에 무선 충전 단자가 있어서 여기에다가 핸드폰 올려놓으면은 핸드폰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요. 여기에 이렇게 좀 곡선으로 올라와 있어요. 보통 여기 컵홀더 옆에 붙여줄 만도 한데 여기에 바를 하나 더 나갖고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다. 그래서 운전할 때 저는 K8 탈 땐 여기 잡고 하게 되더라고요. 보통 뭐 운전하다 보면은 기어봉을 잡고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잡을 데가 없으니까 여기를 잡고 운전을 하게 되는데 이것도 나름 상당히 편하더라고요. 자, 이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 around view, auto hold 전후방 감지기, 그 다음에 다이얼식 기어가 있습니다. 후진 기어, N단, 드라이브, 버튼 누르면은 파킹, 뒤쪽으로 전자 파킹이 있고요. 2구 컵홀더 공간, 1열에 열선 시트, 근데 통풍 시트까지도 있고 열선 핸들까지도 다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armrest 공간, 요 정도 공간 갖고 있고요. 핸들 투톤 시트도 상당히 이뻐요. 핸들도 투톤 시트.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차로 보조 유지 장치, 핸들까지도 조정을 해주고요. 여기에는 볼륨 컨트롤러가 들어가져 있네요. 오토 라이트는 물론 레인 센서 있다라고 했었죠. 조도 센서랑 auto light, auto 와이퍼 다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얘가 또 좋은 게 옛날에 뭐 K7 이런 거는 모르겠는데 K7은 1열에만 오토 윈도우였어요. 제네시스급 돼야지 2열까지 오토 윈도우를 넣어줬는데 얘는 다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전좌석 오토 윈도우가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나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K8 차량 보셨습니다. 누구는 뭐 K8이라고 하고 누구는 K8이라고 하는데 저는 K8이 더 입에 잘 붙어요. 그 아우디의 R8도 R8이라고 안 하고 R8 이렇게 부르는데, 이런 또 A6는 A6이라고 안 부릅니다. 얘도 조금 그런 면이 있는데, 아무튼 오늘 보여드린 K8 차량 다시 한번 요약해서 설명드리자면은 용도 이력 없습니다. 렌트카가 아니고요. 1인 신조로 뽑은 차량이에요. 전차주가 한 분이었다는 뜻이겠죠. 추가적으로 노블레스 라이트 등급이 아닌 노블레스 등급을 갖고 있으면서 around view 옵션 추가, 투톤 시트 추가, 전자계기판 옵션 추가를 해놓은 차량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키로수 4만 키로 2,800만 원의 아래쪽 총비용 보시고요. 좌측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